어이, 긴장된다냥. 폭탄을 시간 안에 해체하지 못하면 어쩐다냥.
로앙한테는 식은 죽 먹기일 것 같은데.
너희 둘 언제부터 날 쫓아온 거냐?
에? 헉! 어떻게 된 거냐? 우리 목소리가 안 들리는 건 아니었냐?
누군가 자기를 비웃고 있다고 로델 씨가 말한 것도 아마 네 웃음소리를 들었기 때문일 거야.
너희들이 어디 있는지 보이진 않지만 하는 말은 모두 들린다. 너흰 대체 누구지?
무슨 상황인지 모르겠지만 설명하기엔 복잡하다냥. 어쨌든 우린 위험한 사람들이 아니다냥.
맞아, 로앙. 우린 나쁜 짓을 하려는 게 아니야.
폭탄을 빨리 해체해라냥. 사십오 초 남았다냥.
비밀번호만 남았는데.
비밀번호? 니키, 방금 뭔가 알아내지 않았냥?
그때부터 우리 옆에 있었던 건가? 아쉽지만 이것도 아니야. 달리 생각나는 게 있을까? 둘 다 수상하긴 하지만 어쨌든 고마워.
냥. 우린 수상한 사람들이 아니다냥.
폭탄을 멈춘 비밀번호가 정의의 심판이라니.
그녀는 자신이 정의로운 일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달리는 열차를 폭파시키는 게 어떻게 정의로운 일이냥? 열차에 무고한 시민들이 많이 타고 있다냥.
가장 무서운 범죄를 저지르는 자들은 자신이 정의롭다고 여기곤 하지. 안 그래? 로델이 돌아오기 전에 네 정체를 알고 싶어. 나와 코디 대결을 하지.
냥. 과연 그런 거였다냥. 코디 대결을 하면 로앙의 정신세계에서 니키를 볼 수 있을 거다냥.
테마는 정의의 심판자로 하지.
목걸이를 하나 더 해보면 어떨까?
겁내지 마.